이번에는 점집에 가면 간혹 가다가 늦게 장가를 가라, 늦게 시집을 가라, 아니면 너는 빨리 시집 가야 돼.
음, 음, 음. 그치, 있지.
예, 아니면 너는 빨리 장가를 가야 된다. 넌 정신 차리려면 장가 가는 게 빠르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음,
그런 경우,
음, 여자가 만약에 늦게 가야 될 이유는 두 가지야.
어? 어떤 분이에요?
하나는, 하나는 이제 신이 많은 애들, 신기가 많은 애들, 응, 일찍 가면 백 퍼센트야.
아, 신기가 많은 사람들
그래서 이혼이지.
백 퍼센트 이혼이다?
그래서 보면은 여기 무당된 사람들 이혼한 사람들 많잖아, 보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아니에요?
음.
<laughs> 구십구 퍼센트 아니야?
그래서 이런 애들 보면 다 일찍 했어.
맞아요, 거의.
음. 이런 애들은 풍파를 겪어야 돼, 원래 초년에. 그래서 늦게 가야, 늦게 가야 되고, 신이 치고 들어올 때가 있단 말이야. 이런 사람 분류 하나. 그래서 신이 신기가 많으면 그걸 풀든지 뭔가 다 해놓고 가야 시집가 좋은 남자를 만나. 응? 그 두 번째는 연분이 늦게 나오는 사주들이 있어. 그래야지 여자가 편하게 살 수 있거든. 근데 일찍 하면 이런 사람들도 인간을 만나서 못 살아. 왜? 자기 자기 그릇을 만나야 살 수 있는데 자기 그릇이 아닌 요걸 만났으면 야이가 만족이 안 되거든, 삶이. 그런 걸 해서 그런 사람들이 늦게 가라 그래. 풍파를 겪고 가든지 연이 늦게 있으니까 늦게 가라. 일찍 가라는 이유는 이제 본인 요즘 말대로 너는 장가 가야 철든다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은 자식을 빨리 낳아야지 되는 애들이 있거든.
아, 잘 되기 위해서 빨리 가는 거죠?
음. 잘 되게 걔가 정신 차리고 뭔가 하려면 사람이 그 사람이 결혼해서 자식 하나 자기 같은 사람이 하나 나와야 그 운이 풀린 애들도 있거든. 그런 애들은 이제 일찍 가라고 그래. 빨리 가서 누구 만나서 정착하라고. 그런 애들은 남 여자가 센 여자들이야. 같이 사는 거 보면. 그런 게 잘 맞으면은 그래서 늦게 가라, 일찍 가라. 그냥 남자 같은 경우는 특히 남자는 일찍 가야 뭔가 자리 잡는 것 같아. 여자는 조금 초년 풍파를 겪고 사주가 높으면 늦게 가야 괜찮고. 근데 결혼해도 자기 애가 없는 애들도 있어. 남의 애를 길러 애들.
아, 그런 사주.
음, 음.
그건 다음 편. 근데 선생님은 왜
나 왜 안 가?
장가를? <laughs>
<laughs> 안 보내주네. <laughs>